와, 세상 불합리할 뻔했네 진짜. 이게 옳게 된 세상이야. 다수결로.
딸,
이거지. 아, 뭐가 맛있지? 뭐가 맛있지? 지평선 한번 갈까요?
우리의 미래는
뭐 탐켄치나 나미로 하면 나쁘지 않거든. 근데 이제 레쾅이 없어서. 어, 시바나 좋긴 해요. <gasps> 가야지. 럭키. 거의 맵 반절 공포 아닌가? 어, 약간 세주아니 범위에다가 지평선. 와, 맛있다. 브레스. 나 시간 잘 들어갔고 맛있어. 시간 계속 들어가고 있고. 아, 이겼으면 안 쓸게. 허수아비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허수야, 허수야, 처맞자. 에이, 모르겠다. 이피 박자. 어. 에라 모르겠다. 전력을 다해. 이길 생각하려면. 나이스. 좋은데요? 진짜 이거 버스트 안 되면 피업 딜러는 또 불사신이라 살아나거든. 그죠? 좋아요. 다음부터 잊어보고. 이거 풀연승이다. 바라이? 삼인지 병선! 슈, 봐봐. 시원하잖아. 말파이트 궁 박았어, 시바나가. 말파는 궁도 못 박잖아. 근데 첫 방이 다여서 <laughs> 어. 맛있잖아. 어. 이온 충격기까지 하면은 이거 끝까지 써도 되긴 하겠다. 아, 이거 못 잡는다. 이거 구인수 딜이 안 될 것 같은데? 아이고, 스턴 먼저 먹었어야 되는데. 까비 아깝고. 쓰리톤 대역변? 까비.
여는 제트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. 보통 앞라인 일 열 붙여 배치하는데 장인은 삼 개 배치하시는 이유가 있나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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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맛있어. 대전압도 맛있고. 어차피 이거 이온에다가 구인수를 빼려고 그랬는데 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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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 대전압이 맞다, 이거는. 어.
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다.
휴, 잘 참았다.
전사 필요 없어. 그냥 이거 이온 싸게라 그래야 되나? 이온에다가 에이피 싸게 싹싹 싹싹 안 아프게 만드는 싸게. 쉽지 않아. 십 레벨 넘는 거고. 와, 씨, C다. 시바나 일성인데 이 정도 파워 말 안 됩니다 진짜. 얘가 욕 넣고 붙으면 이제 퍼뎀도 퍼뎀인데 이제 치감까지 넣어줘가지고 말이 안 돼. 이게 시바나가 딜이 더 높은 게 그냥보다. 니코? 아, 니코 좀 정말 <gasps> 아니 뒤집개는 좀 화염이 고점은 높긴 하지 화물도. 근데 파령변 약간 이온 충격기도 하고 싶긴 한데 그죠? 뭐 해야 되냐? 아니 오늘 보니까 워익도 좋던데 몇 등 하는지 봐야 되겠다. 오, 네이서스 좋아요. 이게 진짜 돈 드는 거 있었으면은 게임 엄청 편하게 했겠다 그죠? 네 번 딱 치고 구 레벨에 체력 이십에 오십 원 돌릴 수만 있으면 일 등 하는 스쿼드인데. 아, 이용은 또 피업이 없어가지고 불안하다고.
음, 맛있어.
여기까지? 네, 이건 맞잖아. 이건 쓰지 말지. 이거 한번 써보죠. 탐켄치. 봉. 얘는 두 번은 못 써, 확실하게. 형변 넣어도. 한 개 확실히 있고. 지평선을 근데 메인 캐리로는 원래도 못 썼습니다. 럭스 빼고는. 다다, 그러니까 계속 굴릴 수가 없어. 그죠?
이제 우린 하나다. 고대의 마법 영원하리라.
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.
매우 좆된 필인데 이거.
아, 이거 화염에다가 인피 구인수 하고 싶은데 화염을 안 하고 싶어서 제가 화염은 진짜 죽어도 하기 싫은데 화염문 하고 싶은데 좀 좆된 느낌이긴 합니다. 팔자 미래 팔자. 아, 칼리 안 쓴다. 어, 이거 에라 모르겠다. 아, 더 나. 너, 너 미친 듯이 너.
그걸 속네.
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.
하챔도? 저걸로 제가 사실 니코 삼성을 생각하긴 했는데. 어우, 프라이어. 알다 이거. 프라이어에 넣고 이온에다가 그냥 거화까지. 어허, 의미 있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딱 일회용이라 씨. 오카니? 좆됐다. 그렇지. 어?
이젠 단짝 친구야. 이 구간 가르쳐줄게.
아, 뒤집기 진짜 안 나오네. 밥 먹자.
제대로 음미해줄게.
음, 음미하고. 니코로 빼주는 게 낫겠다 이거 진짜. 맛이 없는데 생각보다. 프라이어. 아, 벌레 전이구나. 아, 내가 진짜 찐벌레 같은데? 나 진짜 벌레인데? 궁! 나왔어, 나이스. 그래도 얘는 이기네.
마법을 보여주지.
힘이 솟구치는
어, 이거 맛있는데. 밥 먹자. 밥 먹자. 어, 오, 오. 한 번만 이기면 우승각 나왔어. 그렇지, 잘해봐. 오른쪽 갈래. 왼쪽 갈래. 오케이. 그렇지. 왼쪽 잘 왔어. 바로 녹이면 돼. 야, 얘가 안 죽어야 되는데. 거학 있고. 아, 근데 이거 앨리스 녹일 딜이 있나? 지평선이 계속 터져야 되거든요. 근데 저는 딱 그 한 번 터지고 안 터져. 오히려 니코 지평선이 맞았는데. 나이스. 그래도 나이스 나서스. 떡상 가자. 팔식 떡상. 싸가지 없이 팔협지도 에이치피 일 남기고 팔에 오코 이성 뽑아. 씨발 나만 안 나오지 또. 존나 빡친다니까. 아니 딴 새끼들 다 쳐나오는 나만 안 나와. 오코 이성. 아까 한 세 명이 팔에 오코 이성 찍었는데 일반 맵에서. 아, 워익 만나면은 순방 못해. 아니 워익을 못 잡아요. 아니 이게 진짜 이 새끼는 이온 충격기를 안 맞아. 나 이온 충격기 덱인데 워익은 스킬이 없잖아. 어 제발 버러지 세라핀 만나게 해주세요. 버러지 세라핀, 버러지 세라핀, 버러지 버러지 세라핀, 버러지 세라핀, 버러지 세라핀. 나이스. 배치도 땄고요. 제대로 땄고요. 이온 충격기 되게 제대로 들어갔고요. 음, 넌 좆됐다 그냥. 지져 죽자 그냥. 방분 써버려. 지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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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 소라카. 지져. 그렇지. 이온 충격기에 딜에 죽었죠. 캐리. 어 이온 충격기 팔십 활용변대 어땠어? 음 겜비 탈 걸 그랬나? 겜비 탈 걸 그랬어요. 진지하게 내가 다 이기는데. 진짜 진지하게 제가 다 이겨서 이온을 분산시킨다. 넣는다. 분산 투자는 하지 않아. 한 바구니에 그냥 다 넣어. 그냥 베이가 죽여야지. 지금 한쪽에서 지져 죽여야 될 거 아니야. 일, 사, 오. 오이온. 이거야! 아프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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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야. 어때? 어때? 이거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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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 어때? 이온중이 맛이 어때? 어? 어때? 이거야. 이온중이 맛 어때? 불타고 있었는데 파렴치 맛 났지? 어. 이온 맛이 어때? 얘가 일 등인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워익이 베이가 못 잡을 것 같거든요. <laughs> 할 거 다 했으니까 그냥 나갈까? 어, 나의 삼 등. 어? 워익 방어력 받으면 모르는 거 아니냐? 아니 나는 왜 싸가지 없이 팔 레벨 오코 이성이 안 나와?
아니 이온에 조개 두 개 왜 쳐박았냐고? 아니 지평선의 초점도 안 통해. 수은이라. 이온도 안 통해. 재민 봤다 그죠? 아 이거 딱 스몰더. 아 이성 붙어도 좋겠다 이거는. 이온 중력 기대기라. 까갑 요런 까갑 용발 구원이고 스몰더 이성이었으면 이겼는데 까비.